안녕하세요, 컬러스케일의 블루입니다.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아이폰 십이 시리즈 디스플레이 심층 리뷰 시간입니다. 아이폰 십일 시리즈에서 아이폰 십이 시리즈로 오면서 디스플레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요번에 아이폰 십이 시리즈 무려 네 종류나 되죠. 아이폰 십이 미니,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 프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요 사이에서는 디스플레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 그리고 정말로 엘지 패널이 삼성 패널보다 품질이 떨어지는지, 요런 것들 궁금하셨죠? 객관적인 수치로 빡 한눈에 들어오게 알려드릴 테니까 채널 고정. 자, 일단은 간단한 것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아이폰 십일은 LCD를 탑재하고 있었고요. 아이폰 십일 프로랑 프로 맥스, 프로자가 붙은 애들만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아이폰 십이 미니부터 해가지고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까지 네 종류 모두 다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뭐 물론 OLED 디스플레이 뭐 번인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래도 OLED가 LCD보다 확실히 장점이 많다는 거는 이제는 부인하기 어렵거든요. 일단 가장 큰 차이는 명암비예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LCD는 뒤쪽에 백라이트라고 빛을 내는 부분이 따로 있고요. 그 앞에 있는 액정, 리퀴드 크리스탈, 그래서 LCD죠. 요 액정이 요 빛을 얼마나 통과시키냐 아니면 얼마나 가로막느냐에 따라서 색깔을 표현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요 액정이 아무리 아무리 빛을 열심히 가로막으려고 해도 완전히 모든 빛을 다 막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릴 때 그냥 냇가 가서 대충 이렇게 둑 같은 거 이렇게 손으로 쌓아놓으면 물이 졸졸졸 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빛이 약간씩 약간씩 새어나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 검은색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 검은색이 완전 검은색이 아니라 어두운 회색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검은색이 뜬다 그러죠. 이게 사실 낮이나 밝을 때는 크게 거슬리지 않는데 밤에 어두울 때 굉장히 거슬려요. 거기다가 명암비가 높으면 화질 자체가 쨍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요 명암비 수치, 화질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OLED 같은 경우에는 빛을 내는 백라이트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픽셀 하나하나가 자체 발광한단 말이에요. 반짝반짝. 그러니까 블랙을 표현하고 싶다? 픽셀을 끄면 돼요. 완벽한 블랙 완성. 참 쉽죠? 거기다가 이 높은 명암비, 쨍하게 화면을 보여주는데도 좋지만 에이치디알 영상 재생을 위해선 거의 필수예요. 뭐 거기다가 OLED 장점이 명암비 말고도 빛을 내는 백라이트가 사라지니까 더 얇게 만들 수 있고요. 패널을 구부려서 좀 더 자유로운 디자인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것저것 장점이 많아서 요즘 이제 스마트폰 시장은 OLED가 거의 장악을 했다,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OLED가 단점이 없느냐? 그거는 아니죠. 일단 제일 큰 단점, 번인이 있습니다. 오래 디스플레이를 쓰면 디스플레이 소자가 손상이 돼요. 특히 파란색 소자가 손상이 되는데, 그래서 오래 디스플레이를 쓰게 되면 그 특정 부분에 자국이 남아, 아니면 전체 디스플레이가 다 타서 밝기가 떨어진다던가. 요즘은 이게 많이 개선이 됐다고는 하는데 여전히 문제가 해결된 거는 아닙니다. 지금 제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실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용 시작하기 전에 디스플레이 리뷰를 위해서 측정을 한번 쫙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 폰을 실제로 삼 개월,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썼을 때 디스플레이 성능이 어떻게 바뀌는지, 눈에 띄는 자국이 남는지 이런 거는 추가로 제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화면 크기는 아이폰 십이 미니가 대각선 기준으로 오 점 사 인치, 아이폰 십이랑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요거는 화면 크기부터 해가지고 제품 크기까지 완전히 똑같습니다. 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고요. 이제부터 컬러 스케일에서만 볼 수 있는 특급 비밀, 뭐 비법 소스 같은 거 공개를 하겠습니다. 도합 일억 삼천만 원어치 장비로 측정해서 분석한 컬러스케일 디스플레이 벤치 이공이공 결과를 지금 공개합니다. 아, 잠깐만. 여기서 뭐 컬러스케일 스마트폰 벤치가 뭐냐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셔서 미리 보고 오시면 좀 더 유익하게 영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컬러스케일 스마트폰 벤치 이공이공 네 개 부문이 있는데요. 에스디알 화질, 야외 시인성, 저조도 화질, 에이치디알 화질입니다. 근데 에이치디알 화질 파트는 아직 어, 측정이 덜 돼가지고 앞에 세 개 부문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에스디알 화질. 우리가 흔히 화질이라고 생각하면 떠올리는 요소들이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얘가 가장 메인이 되는 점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고요. 나머지 점수들은 특수 상황들, 사실 스마트폰은 특수 상황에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머지 점수들도 굉장히 중요한 점수들이에요. 어쨌든 그래도 에스디알 화질, 얘가 제일 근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기본형부터 가봅시다. 아이폰 십이 에스디알 화질 평균 팔십칠 점 삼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처음부터 높은 수치로 시작합니다. 아, 근데 제가 왜 평균이라 그랬냐면 두 대 측정했거든요. 근데 점수 편차가 거의 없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평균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직전 세대에 대응하는 제품 아이폰 십일과 비교를 해봐야겠죠? 아이폰 십일 점수는 팔십삼 점. 야, 그래도 생각보다 선방했죠. 아이폰 십일이 아이폰 십이보다는 확실히 점수가 떨어지긴 하지만 요 팔십삼 점이란 수치도 낮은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오늘은 처음이니까 에스디알 화질 세부 점수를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일단은 공간적 해상도. 지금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글자가 떠 있을 수도 있고 그림이 떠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에는 컬러 스케일이 떠 있겠죠. 그런데 이 화면 자연스러운 영상 같은데 돋보기 들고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 보면 사실 빛나는 점들이 이렇게 콕콕콕 찍혀있는 그런 형태란 말이에요. 어, 그림 중에 점묘화라고 들어보셨죠? 점을 이렇게 콕콕 찍어서 그리는 게 있는데 그게 막 진하게 표현하고 싶은 부분은 점을 막 엄청 오밀조밀하게 찍고 좀 연하게 표시하고 싶은 부분은 점을 이렇게 콩콩콩콩 찍는데, 가까이서 점 찍는 것만 보면 아, 이 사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싶은데 그 그림 완성돼서 이렇게 뒤로 떨어져서 보면 우와 하는 그런 거. 요 디스플레이도 똑같습니다. 빛나는 점들이 오밀조밀하게 붙어서 각자 명령받은 대로 색깔을 내는데 그거를 이렇게 멀리서 떨어져서 보면 지금 보시는 이런 영상이 되는 거예요. 요 빛나는 점 하나하나를 우리가 픽셀이라고 부르고요. 해상도는 요 픽셀이 가로로 몇 개, 세로로 몇 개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아이폰 십일이랑 아이폰 십이 화면 크기는 같은데 해상도 차이는 상당하죠. 아이폰 십일은 해상도가 천칠백구십이에 팔백이십팔이고요. 아이폰 십이는 이천오백삼십이에 천백칠십입니다. 픽셀 개수로만 따지면 거의 두 배 차이다, 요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아까 빛나는 점이 있고 요거를 픽셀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사실 컬러를 내기 위해서는 빛나는 점이 하나가 아니라 세 개여야 돼요. 빛의 삼원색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 유명한 red, green, blue입니다. 제가 컬러스케일의 블루인 것도 요 빛의 삼원색 중에 하나 고른 거예요. 어쨌든 요 빛의 삼원색 알지비를 마음대로 세기를 서로서로 바꿔가면서 조합을 하면 엄청나게 다양한 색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컬러를 표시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픽셀에는 서브 픽셀이라고 해요. 알지비를 나타내는 서브 픽셀이 세 개씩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근데 요즘 스마트폰 오엘이디에는 좀 희한한 방식이 쓰입니다. 요거를 pentile 방식이라고 하는데, 지금 요 아이폰 OLED 디스플레이에 들어간 pentile 방식 같은 경우에는 픽셀 하나에 서브 픽셀이 두 개 들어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첫 번째 픽셀은 red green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 픽셀은 green blue가 들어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첫 번째 픽셀은 blue가 없는데 첫 번째 픽셀이 나타내야 되는 blue 데이터는 어떻게 나타내냐? 옆에 있는 픽셀의 blue 픽셀을 빌려 쓰는 겁니다. 당연히 픽셀 하나마다 서브 픽셀이 세 개 들어가 있는 것보다 해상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말하다 보니까 설명이 너무 길어졌는데 편집자분한테 또 한 대 지난번처럼 얻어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상도 점수가 어떻게 되냐? 아이폰 십일은 팔십오 점 오 점, 아이폰 십이가 구십 점입니다. 차이가 좀 나죠? 자, 다음은 시간적 해상도, 일 초에 그림이 몇 장이나 지나가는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보통 이제 주사율이라고도 얘기하죠. 그 gaming 모니터에 뭐 육십 헤르츠, 백이십 헤르츠, 백사십사 헤르츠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요게 높으면 화면이 훨씬 부드럽고 끊김없이 움직이게 됩니다. 사실 요거는 아이폰 십일이나 아이폰 십이 모두 육십 헤르츠로 똑같아요.
둘 다 팔십 점. 다음은 밝기. 애플이 적어놓은 스펙에 보면 아이폰 십일이나 아이폰 십이나 밝기가 육백이십오 니트로 똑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재보니까 아이폰 십일 밝기가 조금 더 높게 나오더라고요. 둘 다 스펙 육백이십오 니트보다 높은데 아이폰 십일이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이폰 십일이 팔십칠 점 육 점이고요. 아이폰 십이가 평균 팔십오 점 구 점입니다. 아휴, 그래도 하나는 이겼네. 고생했어. 다음은 색재현, 색을 얼마나 정확하게 표시를 하냐, 그리고 피 쓰리, 요즘 광색역 디스플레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광색역까지 얼마나 정확하게 표시를 해주냐에 대한 점수입니다. 아이폰 십일은 구십삼 점 팔 점이고요. 아이폰 십이는 평균 구십사 점 칠 점입니다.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거는 굉장히 훌륭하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명암비. 아까 제가 OLED가 엘시디보다 명암비가 훨씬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그때 같이 말씀드렸던 게 이게 어두운 데서는 티가 엄청 나는데 밝은 데로 오면 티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난다, 이런 말도 같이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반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빛이 있으면 화면이 꺼져 있어도 주변 빛이 화면에 갔다가 튕겨서 눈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빛이 있는 환경에서는 뭐 엘시디든 오엘이디든 완전 블랙은 없는 거예요. 이 파트는 명암비뿐만 아니라 반사율도 영향을 미칩니다. 아이폰 십일은 칠십일 점 이 점, 아이폰 십이는 팔십오 점. 그래도 오엘이디는 오엘이디죠. 차이가 꽤 납니다. 마지막은 균일도입니다. 지금 보시면 화면 전체에 똑같은 흰색을 채워 놨어요. 화면 전체가 똑같은 흰색을 표현하라고 명령을 내렸으니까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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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기나 색깔이나 당연히 다 똑같아야겠죠. 요게 똑같지가 않아요. LCD 빛샘 같은 걸 생각해보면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만약에 이 다른 게 우리 눈에 띌 정도로 확 다르다 그러면 당연히 거슬리겠죠. 균일도 점수에서 아이폰 십일은 팔십일 점 칠 점이고요. 아이폰 십이는 팔십팔 점 칠 점입니다. 이번에도 차이가 꽤 납니다. 요거는 점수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 눈으로 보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지금 나가고 있는 게 화면 전체에 화이트를 띄워놓고 측정한 데이터인데요. 색깔마다 밝기가 매칭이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삼백 니트는 주황색이고요. 그거보다 더 밝아지면 빨간색이 됐다가 흰색이 되고요. 삼백 니트보다 더 어두워지면 주황색이 노란색이 됐다가 초록색이 됐다가 검은색이 됐다가. 자, 아이폰 십이랑 십일 제가 그냥 설명을 안 해드려도 차이가 난다는 건 확실히 알 수 있으시겠죠? 사실 요 아이폰 십일도 LCD 치고는 화면이 정말 굉장히 균일한 편인데 아이폰 십이의 오엘이디가 너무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복잡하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다양한 점수가 모여가지고 에스디알 화질이 되는 거고요. 보시면 아이폰 십이가 해상도 균일도, 명암비에서 아이폰 십일을 완전 두드려 패고요. 밝기나 색재현, 주사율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십일 팔십삼 대 아이폰 십이 팔십칠 점 삼이라는 점수가 나온 거죠. 그럼 결론은 아이폰 십이가 아이폰 십일보다 화질이 좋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다른 항목도 봐야겠죠. 야외 시인성, 야, 이렇게 밝은 데서 폰이 얼마나 잘 보이냐? 아이폰 십일 팔십육 점 오 점이고요. 아이폰 십이가 팔십오 점으로 점수가 더 낮아요. 왜 그런지는 열심히 들었으면 아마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폰 십일이랑 아이폰 십이 스펙상 밝기는 같은데 실제로 측정을 해보니까 아이폰 십일이 더 높게 측정이 됐어요. 플러스 야외 시인성에는 반사율도 영향을 주는데요. 아이폰 십일이 아이폰 십이보다 반사율이 조금 더 낮아요. 아, 참고로 반사율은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십일이 오히려 아이폰 십이보다도 야외 시인성 점수가 더 높게 나오는 거죠. 요 밝기 같은 경우에는 제품 간의 편차가 있을 수 있어요. 애플은 스펙에 적어놓은 육백이십오 니트만 보장하면 되는 거예요. 육백이십오 니트보다 높게 올라가는 거는 요게 높든 낮든 불량이 아니라 전부 다 애플이 주장하는 스펙 범위 안에 들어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이폰 십일을 샀는데 육백이십오 니트 근처에 아이폰 십일을 뽑았다? 그러면 요 점수가 요렇게까지는 차이가 안 날 거예요. 아이폰 십일이 높긴 하겠지만 조금 차이 나는 정도, 거의 차이가 없는 정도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저조도 화질. 요거는 아까랑 반대예요. 어두운 곳에서 이 폰이 나한테 얼마나 눈뽕을 안 주고 그리고 블랙이 안 뜨고 화질은 좋은지. 저조도 화질 점수에서 아이폰 십일이 오십구 점 칠 점을 받았고요. 이번에는 좀 슬픈 점수죠. 아이폰 십이는 평균 팔십구 점 이 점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완전 압도적으로 아이폰 십이가 아이폰 십일을 눌러버렸어요. 왜 이렇게 차이가 심하냐? 일단은 명암비. 아이폰 십일은 아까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LCD, 아이폰 십이는 오엘이디잖아요. 요 명암비 비교도 안 될 만큼 차이가 나는데 요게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그 차이가 훨씬 도드라집니다. 근데 아이폰 십이 뭐 점수 보면 굉장히 잘했죠. 그런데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제품끼리 편차가 꽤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뽑기 운이 있다는 겁니다. 아이폰 십이의 저조도 화질 평균 점수는 팔십구 점 이 점이거든요. 근데 제품 하나는 팔십팔 점 사 점이고요. 다른 폰은 구십 점이거든요. 에스디알이나 야외 시인성 파트 같은 경우에는 같은 폰이면 점수가 거의 비슷했어요. 편차가 거의 없었단 얘기죠. 그런데 유독 요 저조도 화질, 컬러 재현 부분으로만 가면 편차가 엄청 커져요. 사실 요 아이폰 십이는 양반이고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심해요.
이게 심하다는 게 무슨 말이냐? 안 좋은 걸 뽑게 되면 어두운 데서 색이 틀어진다는 얘기예요. 어, 뭐 사실 어두운 데서 색이 틀어지는 것 자체는 오엘이디의 고전적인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좀 이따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얘기할 때 좀 더 자세히 하는 걸로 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정리하면 저조도 화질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이가 아이폰 십일을 압도적으로 따돌린다. 그런데 아이폰 십이 안에서 뽑기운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뭐 사실 에이치디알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점수가 나오지는 않았는데, 뭐 오엘이디들끼리 에이치디알 성능을 비교하기 위해서 그 점수를 내는 거지 아이폰 십일이랑 아이폰 십이의 성능을 비교하기 위해서 그 점수를 내는 건 아니거든요. 점수가 나오기 전부터 알 수 있어요. 아이폰 십이가 아이폰 십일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에이치디알 화질을 갖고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종합하면 아이폰 십일에서 아이폰 십이로 넘어오는 거, 꼭 아이폰 십일이 아니더라도 아이폰 텐알, 뭐 아이폰 팔 플러스, 칠 플러스 같은 LCD 아이폰에서 오엘이디인 아이폰 십이로 넘어오는 거는 디스플레이 면에서 큰 업그레이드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폰 십일 프로랑 아이폰 십이를 비교하면 어떨까요? 그래도 최신 폰인 아이폰 십이가 낫나? 아이폰 십일 프로가 프로라는 니값을 훌륭히 해낼 수 있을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근본 에스디알 화질 점수는 아이폰 십일 프로랑 아이폰 십이가 거의 비슷합니다. 오, 그리고 저조도 화질 점수를 보니까 약간이지만 오히려 아이폰 십이가 더 높네요. 그런데 야외 시인성에서 차이가 좀 나요. 아이폰 십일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얘기하는 최대 밝기 팔백 니트, 그리고 실제로 측정했을 때는 그거보다 높은 값이 나오고요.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말하는 최대 밝기 육백이십오 니트, 요 차이가 있어서 야외 시인성에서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사실 아까 저조도 화질 같은 경우에는 같은 제품 안에서 편차가 꽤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사실 요게 아이폰 십이 시리즈만 그렇다기보다는 OLED 제품들 대부분이 그럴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점수들만 보고 아이폰 십이가 아이폰 십일에 비해서 개선된 저조도 화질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설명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뽑기가 잘 안 된 아이폰 십일 프로고 얘는 뽑기가 잘 된 아이폰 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랜덤으로 백 대 사오고 요거 랜덤으로 백 대 사와서 다 찍어봤는데 일관적으로 점수가 차이가 나더라. 그러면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두 대 한 대 찍어본 걸로는 그렇게까지 말씀은 못 드리겠고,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엘지 패널 들어간 거고 아이폰 십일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성 패널이잖아요. 십일 프로가 십이에 비해서 뭐 기가 막힌 화질을 보여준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다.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뭐 요거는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요. 결론을 내면 아이폰 십일 프로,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의 전체적인 화질은 아이폰 십이랑 거의 비슷하고요. 차이가 있다면 밝기, 밖에 나갔을 때 폰이 좀 더 잘 보인다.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아이폰 십일에서 아이폰 십이로 가는 거는 확실한 업그레이드, 아이폰 십일 프로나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에서 아이폰 십이로 가는 거는 약간 다운그레이드.
이렇게 생각하면 딱 맞겠다. 자, 그러면 십이 프로들은 뭔가 좀 다를까요? 그래도 최신 폰인데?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십일 프로랑 똑같이 야외 시인성 점수는 아이폰 십이에 비해서 확실히 높습니다. 근데 그게 다예요. 에스디알 화질, 저조도 화질 모두 다 아이폰 십이보다 뛰어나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저조도 화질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가 아이폰 십이에 비해서 점수가 확연히 낮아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의 평균이 팔십오 점 육 점인데 아이폰 십이는 아까 평균이 팔십구 점 이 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똑같은 제품 안에서 편차가 있는 걸 감안하더라도 차이가 이 정도면 꽤 있는 것 같아. 사실 뭐 요 제품이 아니더라도 나머지 제품들도 팔십육 점 정도로 뭐 점수가 대단히 높은 건 아닌데, 지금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폰이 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거든요. 근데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는 세 대를 측정을 했는데 하필 제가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 요 폰이 저조도 화질 점수가 제일 낮아요. 그것도 확실히 낮아. 진짜 이거는 어두운 데서 보면 거슬려요. 지금 보이세요? 아니 뭐 이거는 녹조도 아니고 무슨 회색이 예전에 그 수채화 그릴 때 붓 쓰고 그 다음에 물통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막 콱콱 헹구고 새로운 물감 묻혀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한참 다 그리고 났을 때 그 물통색이 요 회색에 들어가 있어. 굉장히 색이 지저분해요. 뭐 이게 얼굴 같은 부분도 이렇게 어두운 그림자가 지는 이런 부분 완전히 색깔 이상하고, 사실 뭐 주변이 일상적인 밝기일 때 사용하는 밝기 정도에서의 색 정확도 이런 거는 요번에 측정한 모든 아이폰들이 대단히 훌륭한 점수를 보여줬는데요. 저조도 화질은 확실히 개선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거기다가 똑같은 이름을 달고 나오는 제품 안에서의 편차가 이렇게 큰 것도 실망스러운 부분이죠. 이게 일정하게 유지가 되면 아 뭐 그냥 뭐 이 폰이 원래 그런 거니까 하고 쓰겠는데 제 건 안 그런데 내 것만 그래. 그러면 더 짜증나잖아요. 뭐 아직까지 언급은 안 됐지만 아이폰 십이 미니, 아이폰 십이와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 같은 경우에는 삼성 패널을 썼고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엘지 패널을 썼으니까 혹시 요 둘 사이에 유의미한 화질 차이가 있나 찾아봤는데 이 정도면 큰 차이가 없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ColorScale 스마트폰 벤치 이공이공 점수 최종 정리. 제일 꼭대기 일 등 누구 세워줘야 되냐? 아이폰 십일 프로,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 아이폰 십이 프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프로 붙은 애들이 그냥 공동 일 등. 그리고 그 공동 일 등에 진짜 약간 밝기 차이, 그 밝기 차이 말고는 일 등이랑 다 똑같은 이 등 아이폰 십이 미니랑 아이폰 십이가 있고요. 그 밑에 넘사벽 하나 있고 아이폰 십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십일 프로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로 간다고 디스플레이가 업그레이드 되고 이런 거 없고요. 아이폰 십이, 십이 미니랑 아이폰 십이 프로, 프로 맥스 사이의 차이도 생각보다 크지 않다. 야외 시인성이 유일한 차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 점수에 화면 크기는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보통 이제 티비나 이런 거 화면은 거거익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그래도 들고 다녀야 되는 폰이니까 화면이 크다고 무조건 점수를 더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점수에다가 화면 크기 감안하셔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디스플레이 쇽 찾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뭐 총평을 하자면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굉장히 훌륭한 화질을 갖고 있는데요. 이미 OLED 아이폰을 쓰고 계신다면 디스플레이 때문에 굳이 업그레이드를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크게 아쉬운 포인트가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는 백이십 헤르츠 안 들어간 거, 두 번째는 저조도 화질 면에서 똑같은 이름을 달고 나오는 제품인데 누구는 좋고 누구는 안 좋고 뽑기운이 좀 따라줘야 된다. 요게 두 번째 아쉬운 점입니다. 아, 근데 아직 영상 안 끝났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요 점수에 대단히 많은 부분이 담겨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점수에 다 담을 수 없는 내용들이 여전히 있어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화면 크기 있을 거고, 뭐 아이폰 십이 시리즈 점수에 포함이 안 되는 플러스 요인을 생각을 해보면 일단 True Tone 기능. True Tone 기능이 뭐냐면 주변 조명의 색온도에 맞게 디스플레이의 화이트 포인트를 조절해 주는 건데, 이렇게 하면 우리 눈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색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게 제대로 측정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점수에 포함시킬 수는 없지만 요런 좋은 기능이 있다. 요거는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점수에 포함이 안 되는 마이너스 요소도 있겠죠. 요번에 아이폰 십이 디스플레이 사실 시끌시끌 했잖아요. 근데 지금 테스트 방법에서는 요 시끌시끌했던 분량들이 점수에 제대로 반영이 안 돼요. 일단 녹벗 에디션 제가 영상 두 개에 걸쳐서 다뤘는데
자, 이렇게 화면에 지금 흰색, 똑같은 흰색을 띄워놨거든요. 그런데 지금 밝기를 바꿔보면
그 당시에 제가 요거는 소프트웨어가 개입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십사 점 이까지는 변화가 없었고요. 십사 점 삼 업데이트 하니까 뭔가 바뀌긴 했어요. 일단 유튜브 영상에서 번쩍거리지는 않아. 제 지난 영상을 보면 단순히 유튜브에서 번쩍번쩍거리는 현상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때 찾았던 규칙이 바뀌었어요. 요 문제 자체가 근본적으로 해결된 거는 아니에요. 소프트웨어로 뭔가 바뀌긴 했지만 완벽하게 바뀌진 않았다. 요거는 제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거 역시 구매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문제 말고 아이폰 십이를 샀는데 디스플레이가 오줌액정이다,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누렇게 보인다, 요런 제보를 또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일단 제가 테스트해본 아이폰 십이들 총 열 대거든요. 아이폰 십이 미니 두 대, 십이 두 대, 십이 프로 두 대, 프로 맥스 세 대, 이렇게 해서 총 열 대를 테스트해봤는데 적어도 요 열 대에는 화이트 포인트에 문제가 있는 제품이 없었습니다. 사실 흰색이라는 게 굉장히 상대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True Tone 기능이 있는 거예요. 지금 최신 아이폰 십이 그리고 아이폰 십일들도 거의 그런데 최근에 나오는 아이폰들은 요 화이트 포인트가 표준으로 정해져 있는 육천오백 켈빈 근처로 거의 완벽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전 아이폰들은 요 육천오백 켈빈보다는 약간 더 푸른 값으로 세팅이 돼 있었거든요. 아마 그래서 몇 세대 전 아이폰을 사용하다가 새 아이폰으로 넘어오신 분들 중에 한쪽이 더 푸른색으로 보이거나 아니면 한쪽이 더 누렇게 보이거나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눈이 적응해 있다 그러면 새 아이폰 십이가 확실히 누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적어도 제가 측정해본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표준 화이트를 굉장히 잘 맞추고 있었거든요. 아마 요거는 분량이라기보다는 개인적인 선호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아이폰 십이 시리즈 디스플레이 굉장히 빡세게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 함께 살펴보지 못했던 에이치디알 성능이랑 안드로이드 플래그십 스마트폰이랑 아이폰 플래그십 스마트폰 또 한번 붙여보면 그것도 굉장히 재밌겠죠. 이런 것들 얼른 준비해가지고 과연 올해 최고의 스마트폰 디스플레이는 무엇이냐 이런 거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컬러스케일이었습니다.